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심으로 주일 저녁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커피 좋아하십니까? 저도 몇 년 전부터 커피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해서 지금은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커피라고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달달한 믹스 커피 정도였을 겁니다. 또한 커피는 결코 비싼 돈을 주고 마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제는 커피의 종류도 상당히 무궁무진합니다. 무엇보다 많이 달라진 것은 커피 가격입니다. 이제 한 끼 밥값보다 비싼 커피를 찾아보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스갯소리로 예전에는 누군가와 만나면 내가 커피 살게 이렇게 얘기를 하곤 했는데 요즘에는 내가 밥을 살게 라는 말을 먼저 던져야 합니다. 그래야 이제 좀 가격을 덜 내는 거죠. 이천십팔 년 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연간 이백육십오억 잔의 커피를 소비하는 그야말로 커피 공화국입니다. 이것을 일 인당으로 이제 환산해 보면 저와 여러분들이 일 년에 이제 몇 잔씩 마시고 있는가 계산해 보니까 약 오백십이 잔씩의 커피를 마시고 있다고 합니다. 뭐 평균이니까 그렇다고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이제 커피의 주된 유통 채널이 되고 있는 여섯 개의 주요 커피 프랜차이즈들의 매출을 이제 비교하는 자료들이 이제 매년마다 발표되고 있는데, 그 조사에 따르면 매년 전체 매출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업이 늘 동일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디일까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laughs> 스타벅스입니다. 전문가들이 이 결과를 가지고 주목해서 보고 있는 부분은 두 가지 부분입니다. 첫 번째 주목해서 보는 것은 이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스타벅스가 일체의 어떤 씨에프 광고나 피피엘 광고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주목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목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일 위인 스타벅스의 연간 매출액이 일 위입니다. 일 위인 스타벅스의 매출액이 나머지 하위 오 개 업체들의 매출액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라는 거죠. 저는 여기서 스타벅스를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편을 들어주고 싶은 것도 아닙니다. 제가 광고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많이 가고 계십니다. 이미 많이 가고 있고 그것이 우리 생활 깊은 곳에 트렌드로 이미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주목하고 싶은 것은 바로 두 번째 부분입니다. 두 번째 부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 어떤 거냐면 일 위 업체의 연간 매출이 잘 기억하십시오. 일 위 업체의 연간 매출이 나머지 업체들 매출의 총합보다 많다. 요 개념입니다. 다시 한번요. 일 위 업체의 연간 매출이 나머지 업체들의 총합보다, 매출보다 더 많다. 요거에 좀 주목하고 싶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인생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근데 기도할 때 우리가 갖게 되는 자세가 무엇입니까? 바로 부족함이라는 겁니다. 이 부족함이라는 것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게 합니다. 저는 이 부족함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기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이러한 부족함이라는 자기에 대한 인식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늘 무엇인가 더 나은 것을 추구하려고 애쓰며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배고픔이라는 부족함이 느끼게 되면 애타게 무엇인가를 먹으려고 찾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자신이 지금 학업에 대해서 부족함이 느껴지게 된다면 더 높은 수준의 학력을 공부하기, 더 높은 수준의 학교로 들어가기 위해서 애쓴다는 겁니다. 또 자신이 지금 사는 곳에 대해서 부족하게 느껴지면 어떻게 됩니까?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은 욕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조금 더 큰 카테고리로 묶기 시작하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식욕, 성욕, 권력욕, 명예욕, 뭐 안정욕, 이런 카테고리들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다 부족함에 대한 자기 이해들로부터 시작된 어떤 갈망들입니다. 자기 부족함에 대한 이해들로부터 시작된 어떤 갈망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자기에 대한 부족함에 대한 이런 이해를 통해서 발생된 어떤 갈망들 중에 최고의 갈망이 뭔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마치 스타벅스처럼 나머지 갈망들을 모두 다 합해 놓은 갈망들에 대한 모든 합보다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다 채웠다고 말하는 풍족한 삶을 사는 그 어떤 사람도 정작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갖지 못하면 그 인생이 뭐라고 말합니까? 허무하다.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어떤 갈망보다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더 크고 더 필요하며 그 어떤 만남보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필요하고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우리 가운데 절실하게 필요하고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 동의해서 여기에 모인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말합니까? 신자라고 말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는가? 앞에서 제가 부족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신자들이 정말 가지고 있는 정말 귀한 믿음의 고백이고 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자에게는 그 다음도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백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갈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인가를 본격적으로 개강하는 삼월을 앞두고 우리는 매년 이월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기도의 문으로 한 해를 시작합니다. 이 특별 새벽 기도회는 마치 우리 중계충성교회 출정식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출정식은요, 전쟁을 앞두고 흔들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나온 모든 병사들에게 승리의 마음을 불어넣어주는 아주 비장한 시간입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이길 것이다. 승리할 것이다. 싸우자. 나가자. 이런 출정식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 출정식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또한 비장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특별 기도의 그 시간에, 그 시간 안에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한국 교회를 놓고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놓고 기도할 겁니다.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시대의 타락한 문화를 놓고 기도할 겁니다. 동의하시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어려운 현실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떠올리면 어떻습니까? 두렵고 떨립니다. 그때 우리는 여전히 부족해, 부족하고 연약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막막합니다. 우리가 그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정말 큰 믿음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방법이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에만 방점이 찍혀 있고 그 다음이 없다면 그것은 자칫 세상이 말하는 패배주의와 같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갈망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이 말씀이 표준 새번역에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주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뒤쫓을 수 있으며 높은 성벽이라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또는 방어벽도 뚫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물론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에 대한 자기 이해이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기를 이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데 방점을 찍는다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뛰어넘을 수 있고 높은 성벽도 뛰어넘을 수 있으며 막혀있는 방어벽도 뚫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의 힘 때문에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것, 그것을 갈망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들의 현실의 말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우리의 가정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육신의 질병 중에 있는 우리 가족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사랑하는 우리 자녀가 시온의 대로를 걸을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내가 전도할 전도 대상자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우리의 중계충성교회가 이전보다 더욱 부흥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이 시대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의 방점이 하나님을 깊이 갈망하고 주께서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에 그 방점이 찍혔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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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 안에 다음과 같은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일어나야 됩니다. 어떤 갈망인가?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런데 우리 연약한 인생에 주님께서 함께 계시면, 우리 연약한 인생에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 함께 해주십시오. 그러니 주님 도와주십시오. 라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우리 가운데 불릴 듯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기도할 힘이 생깁니다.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세상적인 그 어떤 갈망에 대한 합보다 더 커졌을 때 우리 인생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전쟁도 승리함으로 돌파할 수 있다라는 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역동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특별 새벽 기도가 기대되지 않습니까? 피곤하십니까? 그냥 피곤하시기만 하실까요? 아니에요. 우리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되시죠? 그 갈망을 우리가 일으켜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이천십구 년, 아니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그 시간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준비하는 시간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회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다윗의 고백처럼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뒤쫓을 수 있고 높은 성벽도 뛰어넘을 수 있고 또는 방어벽도 뚫을 수 있습니다 라는 다윗의 고백이 그 믿음의 선배의 고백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 현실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좀